근데 포스텍이 오면 안 내려앉지 않을까요?
아 근데 오늘 왔어. 오늘 새벽에.
<laughs>
<laughs> 그리고 아직 A 선수들 A매치라 A매치 기간이라 없고.
내가 노팅엄 선수 이름도 다 못 외웠어.
그러니까 근데 올린다?
<laughs> 예.
진짜 미친놈이에요.
진짜.
<laughs>
드디어 A매치 주간이 끝났어요. 예.
아, A매치 길어.
길어.
예.
근데 좀 있으면 그거 하는데 몇 시간 뒤에 한국 멕시코.
몇 시간?
<laughs> 예.
아, 그쵸, 그쵸, 그쵸. 아, 몇 시간 뒤네. 아, 시간이 신선하네.
네. 아스날 또 특이한 게 메리노가 또 해트트릭을.
해트트릭. 메리노는 이제 공격수로 이제 분류를 해야 됩니다.
네. 공격수.
예.
근데 골 봤는데 기깔 나던데?
마지막 골 감차는 <laughs>
<laughs> 그리고 첫 번째 골도 레알전을 보는 듯한.
그러니까 한 one shot one kill이야 그냥.
네.
슈팅 4번밖에 안 했대 해트트릭 했는데.
폼이 상당히 올라왔겠죠? 수미도로 나오는데
참 이게 중미 수미로는 도저히 가능성이 안 보였는데 그래서 공격수로 가능성을 봤습니다.
도저히 가능성.
예.
공격수로. 그리고 잉글랜드도 제가 봤는데 어우,
A매치를 좋아하시네요, 한편씨.
에제 마두에케 라이스 하이라이트 중이라서요. <laughs> 유튜브 뜨면 보는데 에제 마두에케 라이스가 있으니까 든든하더라고.
<laughs> 아, <laughs> 야, 이거는 지금 타 팀들 본받아야 돼.
감회가 새롭더라고. 뭐를?
지금 생각보다 그 빅6 팀에서 영국인이 한 명도 없는 팀들이 꽤 있습니다.
네. 아스날 옛날에 대표적인 <laughs> 예.
아스날 옛날에 <laughs> 그치. 우리가 그랬지만 이건 본받아야 돼.
네.
우리는 지금 완전 잉글랜드 코어를 탄탄히 하고 가잖아 지금.
코어를. 또 아스날 선수들이 뭐 무리하게 체력 쓴 애도 없는 거 같고, 예, 부상자 없는 게 고무적인 거예요.
아, 그쵸. 딱히 뭐 부상자도 없어요. 또 기분 좋은 소리예요. 지금 뭐 카이세도 부상이다, 누구 부상이다 말이 많은데 아스날은 부상 없이 깔끔하게 돌아왔다.
예. 네. 네. 그래가지고 이제 오늘 이 경기를 또 잡아야겠죠? 힘을 내서.
이제 EPL 시작해야지.
네.
<laughs>
<laughs> 프리미어리그 4라운드 아스날 대 노팅엄 포레스트 프리뷰 한번 해보겠습니다. 상대 현적 어떻게 되나요?
상대적 최근 6경기로 놓고 봤을 때 4승 1무 1패.
네. 괜찮네.
나쁘지 않아.
예.
이 1패도 그 2, 2, 3 시즌에 그때 리그 우승 이제 실패가 거의 확정됐을 때 그 충격으로 던진 경기입니다.
네. 예. 맨시티한테 지는 게 확정이 됐을 때?
<laughs> 지금 확정이 됐을 때 그냥 아 조졌다 했을 때 애들이 멘탈 나가가지고 쿨하게 던진 경기.
예. 아, 쿨하게 던졌어? 근데 이 1무가 그거잖아요. 저번 시즌 2월에 25년 2월.
저번 시즌이에요. 그렇죠.
아, 올해네.
<laughs> 올해지 올해.
<laughs> 네. 그 라인업 봤더니 살벌하던데? 메리노, 토베, 트로사르, 은와네리, 조르지뉴 선발이던데.
아, 비기만 했네, 그건.
<laughs>
<laughs> 심지어 저번 시즌 노팅엄 전 최전성기인데.
네, 그 한창 안 좋을 때 만나가지고.
그쵸.
예.
근데 뭐 홈에서는 전승이에요.
아, 홈에선 또 전승이야?
예, 홈에서는. 그리고 3경기에서 10골 넣었습니다.
아, 네. 아스날이?
아스날이. 그리고 1실점이야.
오, 1실점.
그러기 때문에 사실
노팅엄이 근데 좀 수비가
팀 자체가 단단한 팀이지. 눈은 내려앉고 한 방인데, 근데도 우리는 그걸 그냥 부셔냈다.
근데 10골을 박았어? 아, 부셨다. <laughs> 네.
<laughs> 아스날이 이제 첫 번째로 에베레치 에제.
주요 선수 아스날부터. 네. 아, 에제 주목이 돼요. 네.
그쵸, 이제 리버풀전의 그 아쉬운 결과 속에 그 유일한 희망이에요, 에제가.
네. 유일한. 네.
그래서 유일해 진짜 그 짧은 시간 동안 강한 임팩트를 보여줬고, 개인적으로 내 생각에는 저는 그때 올리팬스 나갔을 때도 최고의 영입 뽑을 때 에제를 뽑았거든요.
네. 네. 예. 아, 맞아요.
예, 요케레스나 이런 선수보다 수비멘디, 저는 이번에 에제가 일 낼 것 같아요.
봤어요. 예. 다 놀라던데?
이번 시즌.
아, 1 낼 것 같아?
이번 시즌 진짜 약간 에제의 한 해가 되지 않을까.
예. 에제 갑자기?
<laughs> 전 반론까지도 보고 <laughs> 그 정도로 지금 상당히 높게 보고 있어요.
<laughs> 갑자기? 바로?
에제를.
너 내가 볼 때 이거 대본 내약이 지금 빈약하니까 막 던지는 것 같은데.
아니, 이거 진짜 반론감이야, 에제는.
아, 왜 그래?
예, 그래가지고 에제의 개인 돌파와
야말 안 해던데.
야말 임팩트.
예. 임팩트.
<laughs> 에제는 지금 은둔 고수잖아. 사실 유럽에서 딴 팀은 크페를 어딘데 이럴 거 아니야.
운동구. 네.
거기서 이제 딱 데려와서 스토리가 있잖아.
네.
14년 만에 그 홈 집으로 들어와서 우승컵을 견인한다.
견인한다. 예.
딱 스토리가 나와가지고 저는 에제에 대한 기대가 크고, 개인 돌파면 돌파.
네. 네.
슈팅도 좋은 선수예요.
슈팅도 좋더라.
예, 오른발 한 방이 있고 거기다 저는 이제 요케레스와의 콤비네이션이 이제 기대돼요.
네. 아, 요케와의?
예, 요케와 이제 서로 동선을,
아, 외대 요케 콤비네이션은 포기했어?
외대는 잘 안 찌르는 것 같아요. <laughs> 그래가지고 외대는 연계만 잘 해주고 마무리 패스는 이제 에제 쪽에서 한번, 예, 마무리 엄청 기대를 해보고, 마르티넬리는 이제 머리가 좋지 않아서 이게 요케레스가 스위칭이 잘 안 됐어, 내가 봤을 때.
<laughs> 네. 마무리 원투. 예. 네. 예. <laughs>
근데 에제는 그런 감각이 있을 거예요.
모든 문제를 마르티넬리로 끌고 가네.
전 좋아하기로 했어요.
아, 좋아하기로 했어, 거기는.
아니, 아스날 있는 동안은 <laughs> 이제 앞으로 보기 어려운 선수니까.
어차피 안 나올 것 같으니까. <laughs> 네.
예. 이제 노팅엄이 뭐 물론 감독이 바뀌긴 했지만 일단은 제 생각에 그래도 원래 기존 전술처럼 좀 내려앉을 거라고 보거든요.
네. 네.
과연 그걸 에제가 뚫어줄 수 있을지.
뚫어줘. 그 뚫는 맛이 또 해줘야 돼.
예.
여기서 노팅엄 정도 뚫어줘야 앞으로도 강팀 만났을 때 뚫거든.
그치, 뚫어줘야.
근데 포스텍이 오면 안 내려앉지 않을까요?
근데 오늘 왔어. 오늘 새벽에.
<laughs>
<laughs> 그리고 아직 이 선수들 A매치 기간이라 없고.
내가 노팅엄 선수 이름도 다 못 외웠어.
그러니까 근데 올린다?
<laughs> 예.
진짜 미친놈이에요.
진짜
<laughs> 그렇기 때문에 내려앉을 거야.
내려앉아서 에제가 해줄 거다.
예, 내려앉은 경기에서 에제가 얼마큼 할지가 관건이다.
네. 두 번째 주요 선수 누군가?
두 번째는 이제 아스날 8월의 선수 히카르도 칼라피오리.
네. 아, 애가 8월의 선수야?
아스날 8월의 선수지.
아, 그래?
아, 잘했잖아.
아, 저는 애 별로 싫어합니다.
칼라피오리를?
네.
이태리 좋아하면서 왜 칼라피오리를 싫어하세요?
아, 저는 그 제가 추구하는 그 풀백하고 <laughs> 맞지 않아요.
<laughs>
너무 좀 느려요. 답답한 좀.
약간 티어니 스타일 좋아하잖아.
예, <laughs> 저 직선적인 스타일.
고지식한 축구를. 예, 근데 칼라피오리는 이제 직선적인
저는 그 개 좋아합니다. 세오.
테오 헤르난데스.
<laughs> 몬스터렌즈 알겠죠? 예. 근데 칼라피오는 어깨가 너무 넓어서 이게 좀 둔탁하더라고.
이게 지금 그렇지. 좀 딱한 느낌이 있는데 일단 볼을 잘 차잖아.
예.
예, 볼을 이쁘게 차고, 얘는 지금 원래는 저는 인버티드 역할만 시킬 줄 알았는데 이번 시즌은 제가 왜 8월에 선수를 받았냐, 인버티드 잘해서 본 게 아니라 한페르시가 말하는 그 윙어 뒷공간으로 들어가는 움직임이 살벌합니다 요새.
볼을 잘 차긴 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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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직선적인 게 저는 아쉽다 이거예요.
아, 아쉽다.
느려요. 느려요.
<laughs> 너 추가하면 티를 내.
<laughs> 세오 정도 해줘야 된다니까.
<laughs> 그러니까 아르테타 기절한 스타일이야. 내가 봤을 때도 아르테타는 경기 일으킵니다.
기존. <laughs>
그런 스타일 보면.
아, 그런가요?
예. 그래서 이제 저는 진짜 부상만 없으면은 칼라피오리도 갖고 있는 툴 자체가 너무 좋아서
왜냐면 저번 시즌 왔을 때 잘했거든.
아, 잘했어.
오자마자.
그리고 저는 그 떼오가 없는 드리블과 <laughs> 그 침투가 조금 약하지만 걔네보다 골 잘 넣어요.
<laughs> 네. 골을 잘 넣는다.
풀백이 이렇게 골 잘 넣기 어렵습니다.
네.
얘는 발로도 잘 넣어가지고, 예.
맞아요.
그래가지고 모든 면에서 좋고 부상만 안 당하면, 저는 이번 시즌 부상만 안 당하면 시즌 베스트.
부상만 안 당하면. 네. 시즌 베스트.
예, 리그 베스트.
아, 한 명 발롱에 한 명 리그 베스트.
예, 리그 아까 베스트가 한 명 뽑는 거 말고 이제 리그 베스트 <laughs> 11 뽑을 때 이제 풀백으로.
<laughs> 아, 오케이. 아.
예, 그래가지고 저는 기대가 상당히 커요.
노팅엄 주요 선수 누군가요?
노팅엄 그래도 에이스 모기파 모건 깁스 화이트.
아, MGW? <laughs> 네.
<laughs> 에이스 에이스 사실상 예.
에이스죠. 예.
2000년생이고 아직도 애기야.
아, 2000년생이야. 아, 어리다.
비주얼은 왜 애기가 아닌데 얘들이 참.
오랑캐랑 똑같이 생겼잖아.
<laughs> 맞아요.
<laughs>
이제 사실 원래 이제 토트넘에 이제 넘버 10으로 <laughs> 영입이 거의 뭐 확실시 됐었는데, 예.
네. 거의 토트넘 선수였어요. 예.
근데 찾아볼수록 그 노팅엄 구단주가 진짜 또라이라더라고.
예. 아, 그래?
예, 그게 토트넘이 뭘 잘못해서가 아니라 그냥 꼬장 피웠다.
어. 어.
<laughs> 꼬장 한번 피우고 선수를 개인 설득했다라는 지금 얘기가 많은 것 같아.
어. 아, 진짜?
예.
아까 토트넘 보내기 싫어서?
보내기 싫어서 그래갖고 상당히 또라이라고 하더라고.
오.
근데
근데 원래 그 구단주가 설득은 잘 안 하잖아요. 단장이 하지.
구단주가 개나 되잖아.
아, 그래?
거기는 거기 구단주 막 경기장 들어오잖아.
아, 그래?
눈은 그때 못해가지고 경기장 내려와서 욕을 개박더라고. <laughs> 그래가지고 또라이예요.
<laughs> 그러니까 이런 구단주 매력 있잖아요.
아유, 전 싫어요.
열정, 열정.
아, 저는 그 선 넘는, 전 딱 우리 조씨가 좋아요.
돈 많네, 그냥 로만처럼.
아, 로만도 좀 선 넘어.
조씨가 좋다. 어.
로만도 헬기 뛰면 바로 자르는 거 아니야. 근데 잉글랜드 선수고 그 어리고 꽤 잘한 기간이 오래돼요.
네.
울버햄튼 때부터 잘했어가지고.
네.
그래서 이 선수 스타일이 이제 전방 압박도 상당히 강하게 하고, 그리고 드리블이 좋아요 생각보다.
네. 드리블이 좋지.
예, 발기수도 좋고.
네.
그래서 경기당 컨디션 좋으면은 돌격대장입니다.
네. 아, 좋으면.
컨디션 좋으면.
어.
근데 안 좋다?
안 좋다.
턴오버 머신이야.
더 너무 기복이 있구나.
<laughs> 거의 마르티넬리급이야 턴오버가.
아, 말도.
예, 그렇기 때문에 <laughs> 저는 이제 우리 수비멘디가 리버풀전에 조금 고생을 했잖아.
예.
<laughs> 그래서 살짝 평이 또 내려가는 느낌이 좀 있어요.
네.
근데 이제 로드리가 shout out 해줬잖아.
뭐라고?
내 후계자라고 그냥 아예 수비맨디를 딱 집었어요.
아, 진짜?
이제 아니, 조금 털긴 해.
아, 로드리는 이걸 너무 탄다 옛날부터. 어, 지브롤터부터 내가 마음에 안 들어.
그래서 안 좋아했어. <laughs> 안 좋아했었는데 하여튼 수비멘디가 이제 스페인 국대에서 내 뒤를 이어야 된다.
어. 예.
너무 잘한다.
네.
칭찬해줘가지고 과연 수비멘디가 모기파를 어떻게 묶어줄지, 예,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아, 수비밴드가. 예. 네.
그리고 이번 시즌 폼이 지금 상당히 안 좋습니다.
아, 이번 시즌 노팅엄 별로예요.
예, 1승 1무 1패인데 그 1승을 제외하면 이 모건 깁스 화이트가 1무 1패를 다 조져놨어.
예. 네.
<laughs> 그래가지고 <laughs> 꽤 견인했어 패배.
아, 애가 견인했어? 예. 어.
그렇기 때문에 지금 폼도 불안하니까 아스날이 조져주자.
네. 두 번째 주요 선수 누군가요?
아, 뽑을 선수가 조금 애매했는데 그래도 저는 칼럼 허드슨 오도이
네. 아, 의외네요. 원래 항상 우드 뽑잖아요. 우드.
이제 나무형을 뽑으려 했는데, 아, 제가 봤는데 노팅엄이 이게 강팀 발목을 가끔 잡거든요.
네. 네.
그 경기 스페셜에 항상 오도이가 있어.
아, 원더골?
오도이의 원더 킬과 원더 드리블이 있거든요.
<laughs> 예.
그래서 아, 얘를 잘 막아야 된다.
애가 빅경기에 강하구나.
아, 그치.
예.
얘가 출신이 좋잖아.
첼시 성골 뉴스.
그니까
아, 이 동시대 때 거의 최고 유망.
최고의 첼시의 거의 최고 유망주였어가지고 오도이 중심의 역습 한 방이 무섭습니다.
<laughs> 네. 그 애도 이번 시즌 그닥.
그닥 아직은 그닥이야. 예, 한 골밖에 못 넣었고.
네.
다만 오른쪽에 누가 있냐?
네. 네.
화이트 아닙니다.
아, 화이트 아니야?
팀버야.
화이트 부상 그게 있잖아요.
예, 화이트였으면 오도이 같은 스타일에 좀 걱정을 했을 거야.
예. 네.
털리면 제대로 털리니까 화이트가.
네.
근데 팀버는 비니시우스도 막았어.
네.
예, 비니시우스도 막았기 때문에 오도이는 아직은 어렵고.
비니시우스도 맞더라. 아무것도 못하더라. 예. 오른쪽은 팀버로 가는 게 맞다 봐요, 저는.
그쵸. 예, 화이트가 이제 짤짤이로 서브 해주면 되지.
네.
예. 근데 이제 사실 아까 한페리치도 말했지만 크리스 우드도 무섭긴 해요.
우드 지난 시즌 20골 박았어.
예, 이번 시즌 벌써 두 골이야.
아, 벌써 이번 시즌도 2골이야.
두 골이야. 그러니까 쉽지 않아, 우드가.
<laughs>
<laughs> 우드 형이 쉽지 않고 또 세트피스에서도 강하고 또 아스날이 지금 생각보다 세트피스 수비는 잘 못하거든.
네. 공격 잘하면 수비는 못해요. 또 이상하게.
그러니까 우리는 진짜 정정당당한 팀이야 생각보다.
<laughs>
코너킥으로 골을 많이 넣는 대신 많이 먹힙니다.
네.
<laughs> 코너킥으로.
한 2년 전부터 많이 먹히기 시작했어요.
예, 많이 먹히기 시작했어.
예.
그래가지고 은근히 우드의 뚝배기 한 방도 무섭고 그렇지만 공격진에서 제일 신경 써야 될 건 오도이다.
네. 오도이다. 첫 번째 키포인트 뭔가요?
첫 번째는 호랑이보다 무섭다는 경질 버프.
네. 아, 호환 마마야?
<laughs> 호랑이보다 무서워. 네, 저는 그 에버튼이 아스날하고 한 3년 전인가 붙었을 때
네. 아, 너 그놈의 션다이치 얘기하려는 거지?
그 갑자기 에버튼 개망하고 있다가 예, 경기 직전에 갑자기 션다이치로 바꿨는데 그 경기 비겼거든요.
거의 꼴찌였어요. 션다이치.
아무것도 못하고 애들 텐션이 진짜 오나나가 거의 야야투레였어.
네. 네.
그래가지고 그 경기가 생각나서 저는 그 경질 버프에 대한 그 두려움이 있어요.
새로운 감독이 왔을 때 버프를 얘기하는 거죠?
예, 그러니까 경질까지 시키고 새 감독이 부임한.
네. 네. 네.
근데 에두가 문제야. 에두 잘 나갔어.
에두가
베르타가 나은 것 같아.
제가 이번 시즌 그 영입하는 거 봤는데 에두보단 베르타입니다.
아, 에두는 간이 작아.
간이자가.
내가 봤을 때 간이 작은데 베르타 락도 나잖아. <laughs> 그냥 사잖아. 때려 박잖아.
네.
하여튼 에두와의 그 내부 다툼 끝에 누누가 해고됐습니다.
네. 아, 누누는 저번 시즌 노팅엄이었네.
저는 이건 패착으로 봐요.
패착이지.
에, 노팅엄이 좀 까분 거야.
누가 아니 그 급이야. 웨스트햄 모이스 경질급이야.
아, 그치.
<laughs> 네.
<laughs> 컨퍼런스 우승했는데 경질함을 모예스 형님을 뭐, 에버튼 가서 잘하는 거 봐봐.
예, 그 웨스트햄 지금 망했잖아요.
<laughs> 망했고 누누를 해고한 거는 악수고 거기다가 얘네들이 감이 없어.
네. 감이 없어.
저는 그 이제 링크가 뜨길래 와, 누누를 날리고 누굴 데려오려고 봤는데 무리뉴가 있는 거야.
네. 그치.
무리뉴 지금 갈라타사라이에서 날라갔거든.
무리뉴가. 네.
전 무리뉴를 진짜 바랬습니다.
제발 와서.
제가 아마 아르테타 개조지는 걸 제가 <laughs>
아, 그걸 보고 싶어서. 아.
벵거의 한을 풀어주는 걸 제가 보고 싶어서 테타 인터뷰를 좀 꼴리고 그냥 한번 조지는 걸 바랬는데 포스텍을 데리고 왔어.
아. 어. 예. 포스텍.
아, 이건 전 감이 없습니다. 이건 감독이 진짜 에두가 선임한 거야 내가 봤을 때.
누가?
예, 에두가. <laughs> 근데 이제 포스텍 스타일의 축구가 아스날한테는 진짜 개꿀이야.
네. 왜냐면 토트넘하고 할 때도 뭐
아, 제일 안 무서웠던 게 포스텍 시절 토트넘이에요. 예, 저는 그래서 포스텍 스타일 축구는 이거 아스날 입장에서 개 thank you거든요.
그러니까요. 네. Thank you죠.
라인 그냥 올려주고 그랬다가 막 전방 압박이 뭐 클롭만큼 살벌하지도 않아.
네. 네.
<laughs> 체계적이고 살벌하지도 않아.
아스날한테는 차라리 내리는 게 나아요.
내는 게 나아.
왜 레알도 올렸는데 뭐 우리가 할 만했잖아.
진짜 할만했잖아. 예. 그래서 그러니까 물론 누누 상대로 잘해왔지만 아스날이 전 누누의 노팅엄이 더 무서웠거든요.
네. 그치, 누팅엄이잖아, 누팅엄.
예, 노팅엄이 훨씬 무서운데 그런데 이제 포팅엄으로 바뀌었는데 이 전술상은 더 나을 수 있는데 아까도 말했던 그 이제 새로운 감독 부임했을 때 애들의 그 이제 그 미친 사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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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로운 감독 부인. 내가 주전 박아야 된다. 네.
근데 저는 이것도 사실은 그냥 뽑아는 놨지만 그 버프가 잘 안 이루어질 수 있는 게 전 내부 분란이 이미 일어났을 거야.
네. 아, 내 눈으로 왜 내 센세를 <laughs>
선수들도 우리 누 선생을 지금 나 누누 믿고 지금 우리 챔피언 할 뻔했잖아 노팅엄.
어, 어.
그렇기 때문에 누가 봐도 공정하지 못하게 해고를 했기 때문에 불만이 지금 그러니까 포스텍에 대한 리스펙이 안 생기는 거지.
아, 구단에 대한 불만이 있으시다. 아, 예. 일리가 있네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내부 분열을 <laughs> 기대해본다.
예.
<laughs> 노팅엄의 내부 분열을 기대해본다.
그리고 두 번째 키포인트 뭔가?
아, 두 번째는 이제 무패 우승에 실패했습니다.
네. <laughs>
<laughs> 이거는 이제 슬픈 얘기예요. 이게 웃을 얘기가 아닙니다. 이게.
어, 실패했죠.
무패 우승에 실패했어요.
비보다야 큰일 났다.
<laughs> 리버풀전에 애석한 패배로 무패 우승에 실패했어요.
네. 네. 네.
근데 제가 무서운 게 요새 테타가 좀 안 하는데 아르테타의 취미 중에 하나가 3연패거든요.
3연패죠. 예.
<laughs> 아르테타의 되게 마음에 안 들어하는 취미인데 일단 졌잖아 리버풀.
지면 3번 져요. 예. 예.
근데 다음이 맨시티야.
노팅엄전 끝나고,
그럼 이거 노팅엄까지 지면은 이거 딱 3연패 각 나오거든요.
예.
그러니까 무서워요.
그러네.
그래서 아르테타의 취미 생활을 접게 하기 위해선 노팅엄을 무조건 잡고 일단은 가야 되는.
아, 그러네. 예. 이게 무만 돼도 큰일 나겠네.
아, 그 비상이야. 못 뜨면 바로 비상이야.
맨시티 잡으러 돈나룸마 얼굴에 골 박으러 가야 돼.
그니까 돈나룸마야 상대가 다음
<laughs> 그러다 로드리도 우리 굉장히 싫어하잖아.
벼르고 있겠지.
예, 홀란드도 우리예요.
예, 지금 <laughs> 내가 봤을 때 저번 시즌 아스날이 벼르고 있잖아 맨시티를.
적들이 많은데? 네.
한 죽인다고 진짜.
네.
근데 이제 반대야.
아, 맨시티가 별로.
맨시티가 아스날을 벼르고 있을 거야.
그때 5대2인가?
펩이 다 5대 1.
5대1.
펩이 다 져도 아스날이 이기라고 할 것 같아.
예.
그리고 로드리 지금 부상, 물론 뭐 파티가 진짜 고의로 담근 건 아니지만 어찌됐건 아스날전에 1년짜리 부상을 끊었잖아.
네. 그러네.
<laughs> 로드리 지금 진짜
그리고 인터뷰도 다치기 전에도 아스날 막 무시했잖아.
개무시했지 아스날을. <laughs> 그렇기 때문에 발로 후드려 깔 수도 있기 때문에.
<laughs> 그리고 홀란드도 그 스켈리한테 그거 당해가지고 또 이제 쌓아놨잖아.
심지어 홀란드는 그 스켈리한테 조롱 당한 경기에서도 골을 넣었어요. <laughs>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다음 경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저는 노팅엄을 일단 무조건 잡고 가야 되고, 리그 우승을 하려면 이런 경기는 우리가 이렇게 호들갑 떨 필요가 없어.
<laughs> 당겨 진짜. 무조건 잡아야 돼. 네. 네. 아, 호들갑 떨 필요 없어.
진짜 숨 쉬듯이 이겨야 됩니다.
아. 숨, 또 숨 지금 제대로 못 쉬는데.
한번 저렇네. <laughs> 그럴 정도로 더 이상 이런 경기에 우리가 스트레스를 받을 필요 없이 진짜 우승을 하고 싶으면 무조건 이겨야 되고, 리버풀 다음 경기 번리예요.
<laughs> 네. 아, 벌리요. 개꿀이네.
방등 거의 확정, 벌써 확정된 <laughs> 번리인데 그러면 이겼다고 봐야 되겠죠?
아, 벌리요. <laughs> 벌리 안 되더라. 4연승.
예.
예.
만약 아스날에서 지거나 비긴다.
네.
그럼 승점이 벌써 5점에서 6점 벌어집니다.
안 돼, 안 돼. 아, 이건 안 돼.
4경기 했는데 이건 안 되는 거야. 예, 그렇기 때문에 숨 쉬듯 쉽게 이겨야 된다.
무조건 잡아야 된다.
예, 무조건 잡아야 된다.
예상 스코어 어떻게 예상하시나요?
예상 스코어 저는 3대 0 봅니다.
3대 0?
네, 아, 포스터가 안 돼.
포스트 안 된다.
아, 포스터 경쟁 버프 못 받아요. 제가 이게 설레발은 쳤지만 못 받아요.
경지법은. 네. 못 받는다.
예, 그래서 에제와 요케레스의 맹활약으로 저는 3대 0 기대합니다.
무난한 승리. 네. 네.
한별씨 씨는 어떻게 보나요?
저도 3대 0이에요. 그래서 놀란 거예요.
따라했네 또.
아,
<laughs>
아니, 노팅엄이
안 돼, 안 돼.
수비도 안 되고 공격이 빈공이더라고.
빈공이야. 교체 들어와도 막 허친스 이제 이런 애들 들어오거든. 그러면 안 돼, 안 돼.
빈공이어가지고 저는 3대 0 무난한 승리 할 것 같습니다.
무실점으로 가야 됩니다. 예.
네. 오늘 이렇게 찍어봤는데 이거 몇 시 경기죠?
이 토요일 8시 반이에요.
와, 미쳤어.
아, 이거 저기 5시 결혼식이 있거든요.
예.
치킨만 내고 와야 될 것 같아.
<laughs> 지금
<laughs> 이런 빅경기를 놓칠 순 없잖아요.
아, 희지?
이씨, 저희 축구팀.
<laughs>
예. <laughs>
그럼 좀 너 못 볼 수도 있겠는데?
아이, 애들 그 술도 안 마시고 그래서 <laughs> 빨리 올 수 있습니다.
예, 그래 토요일 8시 반이라서 치맥이나 뭐.
시간 좀 완전 황금이네. 이건 간만에 뭐 시키면서 먹어 봐야겠는데 축구를.
예, 예, 그래가지고 딱 기분 좋게 이기고 다른 팀들 져라 하면서 이제 <laughs> 간간히 축구
같이 이제 저조하면서 <laughs> 보는 거죠. <laughs>
<laughs> 꼭 이겼으면 좋겠어요. 세상의 구석에서 외치다.
아스날을 외치다.